와, 눈부시다. 간만에 외출. 안녕. 관리 받고 올게요. 방금 얼굴 관리 받고 왔는데요. 진짜 제가 약손명가도 다녀보고 다 했는데 여기는 진짜 매번 받을 때마다 눈물 나는 것 같아. 너무 아파. 제가 예전에 다녔던 헬스장이 이 근처에 있어가지고 거기 1일권 하러 갈 거예요. 내일 예약을 해놨는데 지금 그때까지는 시간이 너무 붕 떠서 중간에 운동을 하고 이제 가면은 시간이 딱 맞을 것 같아요. 요즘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는 일도 많아가지고 제 일상이 스탑이 됐는데 제 일상을 되찾으면서 이것저것 이제 스트레스를 좀 풀려고 합니다. 바로 근처여가지고 금방 가서 또 카메라를 켜겠습니다. 여기 바로 안녕하세요. 그 1일권 하려고.
뒤에 키오스크 이용해 주시면.
우만.
괜찮아? 안 괜찮지?
괜찮죠?
아, 솔직히 안 괜찮아.
괜찮아요. <laughs>
왜냐면 나 엊그저께 헤어졌어. 진짜 나 턴도 받았어. 지금 우리 둘이 눈 밑이가 지금 <laughs> 너무 크게 거 알아?
잘 지낸 줄 알았는데?
<laughs> 지금 눈 밑에 엄청 크게. 아니 왜냐면 안 괜찮을 텐데. 그래서
아, 잘 마시기. 그냥 단순히 문제가 아니고 저는 이번에 변호사 선임됐거든요. 저는 좀 약간 문제가 커서
심각하다. 완전 완전 꼬여 있는 것 같은데?
네, 받아야 될 돈도 있고. 파인, 감사해요.
최근까지 <laughs> 정신과 가가지고 약 처방받고 불면증도 너무 심해요.
너무 힘들어서.
맨날 요즘 새벽 5시, 6시에 자요.
아, 그러니까 내가 나랑 똑같아.
그것도 너무 심해서 일단 제가 살고 싶어서. 예, 지금 스트레스 받아서 손톱 다 뜯었잖아요. 제가 네일 하는 것 중에 이거 안 뜯으려고 하는 것도 커서.
그래서 병원 가가지고 이렇게 상담받고
병원 가서 그냥 잠을 너무 못 자고 그리고 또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서 생활 패턴 다 깨지잖아요. 아침에 자고.
아, 나 이해간다.
근데 아침에 자는데 심지어 뭐 늦게까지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오전에 또 눈이 떠져. 그러니까 3, 4시간 자는 거예요. 매일 요즘 그 뒤로부터.
네.
아무튼 그래서 지금 너무 어두워져가지고 이따 집에 가서 속눈썹 한 거 보여드릴게요. 네일도 하고 속눈썹 펌하고 왔어요. 안녕, 그치치! 그치씨! 바꿔.
응, 가자 이제 그치야.
좋아, 좋아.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<laughs> 왜 그래? 진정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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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정신없어. <laughs> 아, 왜 저러는 거야, 진짜. 정신없어. 너무 생얼로 나왔다. 어차피 운동하고 씻을 거라서. 너무 좋지 않아? 카메라 꺼야겠다.
동그라미 쓴 모양을 적어주세요.
손으로 그냥. 대박. 헬스장을 돈 주고 등록하는 게 언제였던지. 커피 사들고 이제 다시 올라가서 운동 조금 하고 가야겠다. 이것만 사고 가야지. 요즘 저의 최애 음료수예요.
역시 공복에 운동하니까 공복에 심지어 이 아메리카노까지 먹으니까 계속 어지럽고 헛구역질 나가지고 웨이트 50분 하고 유산소 10분밖에 안 했어요. <laughs> 그래도 1시간은 채웠다. 어구 예뻐. 어구 재밌어. <laughs> 그렇게 좋아. 그치, 그렇게 좋아. 우리 애기 그렇게 좋아. 아, 귀여워. 좋은 습관으로 이제 꾸준히 갖고 가야 되는데 안 좋은 습관이 이제 좋은 습관으로 자리 잡히기 전까지는 다시 돌아갈 확률이 훨씬 높기 때문에 저는 그 패턴부터 잡는 거를 먼저 강조를 해요. 그래서 처음에는 뭐 식단을 막 짜주지도 않고 원래 드시던 그 패턴에서 조금씩 이제 습관화를 시키면서 이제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좀 쉬었으니까 이제 다시 다이어트 했을 때 패턴으로 자리 잡히려면 저도 솔직히 이게 습관화가 안 됐어요. 이게 안 좋은 습관도 안 고쳐졌고 스트레스 받으면 폭식하는 습관, 막 이 자극적인 거를 찾는 습관이 아직도 이게 안 고쳐져요. 이 자리 잡는 거를 일단 첫 번째 목표로 두고 있어요. 그래서 저도 막 이번 주는 제가 뭐 양 조절을 하고 그러려고 하죠. 끼니도 이제 잘 챙겨 먹으려고 하는데 쉽지가 않습니다. 아무튼 이제 얼른 가야겠다. 말이 너무 많았네. 그치, 이제 가자. 귀여워. 우리 애기 완전 고생했어요. 어떡해. 피곤했을 텐데 미용까지 하고 너무 고생했어. 할 때 사과랑 이제 오트밀 챙겨 먹었던 게 전 저한테 잘 맞았어가지고 사과도 원래 안 좋아했었거든요. 근데 입맛이 바뀌더라고요. 그래서 사과를 지금 주문했어요. 맛있어야 될 텐데. 이제 정리하고 그리고 제가 또 저의 냉동실을 공개를 하겠습니다. 냉동 목살이랑 그리고 브로콜리, 냉동 블루베리, 그리고 여기 단호박, 여기는 고구마, 그리고 다양한 이제 닭가슴살. 이제 이 저것들을 다 해치우도록 하겠습니다. 피곤해. 그치? 어떡해. 털 잘랐더니 더 동글동글해졌어. 오늘은 또 일정이 있어가지고 사실 최근에 하루아침에 이제 백수 되기도 했고, 그래서 어쨌든 영상을 내린 이유는 그 몇 개월간에 있었던 시간을 모조리 그냥 제 인생에서 삭제시키고 싶어가지고 그 공간, 사람, 시간들을 정말 모조리 다 지우고 싶어서 생각하고 보는 것만으로도 소름 끼칠 정도로 너무너무 너무너무 치가 떨려가지고 손해가 있더라도 과감하게 그냥 다 내렸어요. 그래서 제가 저에게 뭔가 휴식이라는 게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마음도 좀 많이 추스리고, 최근에 그 유재석님 나오는 프로그램 뭐더라? 거기서 이제 송혜교 님이 나와가지고 얘기한 인터뷰하는 거를 제가 봤는데 너무너무 한마디 한마디가 다 공감되고 위로가 되는 거예요. 좀 더 내 사람을 보는 눈을 좀 기를 필요가. 기다려봐. 5.3kg예요, 구찌씨? <laughs> 어떡해, 구찌 살 너무 쪘어. <laughs> 몸무게만 재고 나면 왜 저러는 거야? 왜 거기 들어가 있어?